사형, 우리는 오랫동안 가족처럼 지내왔지 않습니까? 전 진검승부는 하고 싶지 않습니다.
나약한 소리 마라. 승자는 우리 중 단 한 명뿐이니까. 와라, 사제!
왜? 저 사람들 왜 갑자기 길 위에서 싸우는 거야?
어? 행인인가? 거기 둘! 조용히 갈 길 가도록!
우리는 호야 일도류의 제자로 지금부터 대결을 할 것이다. 검술을 모르는 외부인은 방해하지 마라.
우와, 어처구니가 없네. 길을 가로막고 있는 건 너희 둘이거든? 그리고 검술을 모른다니! 여기 이 여행자의 검술이 얼마나 대단한데!
아, 또 참가 자격을 빼앗으러 온 녀석인가? 그렇다면 사형, 일단 협력해서 적을 상대하죠.
안 그래도 그럴 참이었다.
아, 뭐야! 왜 이쪽으로 오는 건데? 와, 조심해!
유일한 자격은 우리 호야 일도류의 것이다.
아, 드디어 멈췄네. 이봐, 너희 둘. 뭔가 오해한 것 같은데 우린 그냥 지나가던 길이라고. 너희 물건을 빼앗으려던 게 아니야.
이, 이런, 사형, 어떻게 이럴 수가 있죠? 겨우 몇 한 만에 우리가 지다니! 이번에야말로 호야 일도류의 이름을 천하에 날릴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대회장에 들어서기도 전에 이런 곳에서 무너지다니!
사제, 이제 됐다. 이건 결국 우리 실력이 부족하다는 뜻이겠지. 아, 사부님께서 항상 뛰는 놈 위에 나는 놈 있다고 하셨지. 우린 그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았군 말이야. 보아하니 이 유일한 참가 티켓이 우리 중 누구의 손에 들어가도 결과는 똑같겠군.
잠깐만! 지금 둘이서 무슨 얘기를 하는 거야? 게다가 방금 전까지는 서로 싸우려고 했잖아.
오해하게 해서 미안합니다. 우리는 검도유파 호야 일도류의 제자입니다. 방금의 싸움은 연무전심 검도대회 참가 티켓을 지키기 위해서였죠. 이 대회는 검객에게 아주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이곳은 인적이 드문 곳이라 두 분이 참가 티켓을 빼앗으려고 온 사람인 줄 착각했죠. 정말 죄송합니다. 잠깐만요. 만약 귀하가 실력을 보여주지 않았다면 우물안 개구리인 저는 부족함을 깨닫지 못했을 겁니다.
그렇습니다. 귀하와 겨뤄본 후에야 알게 되었습니다. 검술이든 마음가짐이든 더 정진해야 한다는 걸 말이죠. 사형, 그 참가 티켓을 저분에게 드리는 건 어떨까요?
음, 동의한다. 오직 진정한 검술 고수만이 연무전심의 대회장에 설 자격이 있지. 우린 아직 수련이 필요하다.
어, 그러니까 여행자가 너희 대신 대회에 참가했으면 좋겠다는 거야?
대회에 참가할지 말지는 마음대로 하세요. 어쨌든 이 참가 티켓은 우리에게 아무런 쓸모도 없으니까요. 자, 그럼 이만.
으악, 가버렸네. 음, 이 머시기 대회 참가 티켓은 어쩌지? 어디 보자. 연무전심 검도대회. 주최자 야시로 봉행. 야시로 봉행이 주최하는 대회라네. 그럼 카미사토 저택으로 가서 물어보자.
여행자, 페이몬, 오랜만이군요. 다만 오늘은 야시로 봉행 어르신과 카미사토 아가씨 모두 공무 때문에 자리를 비우셨습니다.
아, 오늘은 그 둘을 보러 온 게 아니야. 야시로 봉행이 주최하는 연무전심 검도 대회라는 행사에 대해 알고 싶어서 왔어.
아, 여행자도 대회에 참가하려는 겁니까? 아쉽지만 이번 대회에 참가 신청한 인원이 너무 많아서 참가 티켓은 지난주에 이미 다 나갔습니다. 혹시 마지막 시범 경기의 표를 원하는 거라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어쩌면 구해다 드릴 수도 있을 테니까요.
아니, 그게 아니야. 실은 어쩌다 보니 오늘 참가 티켓을 한 장 얻었는데 아직 참가할지 안 할지 결정을 못했거든. 그래서 우선 여기로 와서 상황을 알아보려고 한 거야. 근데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인기가 많은 대회인가 보네.
맞습니다. 연무 전심은 이나즈마에서 유구한 역사를 자랑하는 검도대회입니다. 무인에게 있어 이 대회에 참가하는 건 자기 실력을 알아볼 기회일 뿐만 아니라 일종의 명예이기도 하죠. 쇼군님도 이번 기회를 통해 사람들에게 검도의 매력을 알리려 하고 계십니다. 이번 대회에는 새로운 방식을 도입해서인지 일반 주민들도 관심이 많더라고요. 여행자, 참가 티켓이 있다면 대회에 참가해보는 건 어떤가요? 모처럼의 기회이지 않습니까? 참, 연무 전심에 대한 것을 오늘 알게 되었으면 아직 모르겠군요. 사실 카미사토 아가씨는...
이렇게 좋은 기회를 두고 왜 망설이는 거지? 연무전심에 참가하는 것을 영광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면 티켓을 가지고 있을 필요가 없지. 참가 자격을 원하는 사람은 많으니까.
히로타츠, 무슨 말을 하는 거야? 손님에게 무례하게 구는 건 우리의 예법이 아니야.
난 지금 무례하게 구는 게 아니야. 오히려 난 여행자의 실력이 보고 싶거든.
야시로 봉행에서 여행자의 이름을 모르는 사람은 없지. 아가씨도 널 아주 마음에 들어 하셔서 대단한 영웅인 줄 알았는데 지금 보니까 별거 아니군. 패기도 없고 검술은 아마 평범하겠지. 아니라면 진작 참가했을 테니까.
히로타츠, 여행자는 무가 출신이 아니야. 당연히 우리와는 생각이 다르지 않겠나? 게다가 기백이나 검술이 대회에서만 드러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오늘 만나는 사람들은 왜 전부 다 이상한 말을 하는 건지 모르겠네. 흥! 배고픈 걸 빼고 내가 가장 싫어하는 일 중 하나가 바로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여행자를 얕보는 거야. 히로타츠가 너한테 패기도 실력도 없다고 하잖아. 너에 대해 전혀 모르면서. 으이, 짜증나. 듣기 싫은 별명을 지어줄 거야. 이, 이, 옹이눈깔!
실력은 말로 증명할 수 없지. 난 진짜 무인이야. 말로만 명성을 얻은 녀석은 상대 안 해.
하, 여행자, 정말 미안합니다. 히로타츠가 좀 직설적인 편이라서요.
참가할 생각이야? 다행이다. 난 찬성이야. 히로타츠에게 네 실력을 보여줘.
대회는 이틀 후 이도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아까는 어쩌다 말을 못했는데 아가씨는 오늘 이도에서 히이라기 치사토 아가씨와 대회 관련 일을 확인하러 가셨습니다.
그래? 그럼 이도로 가서 아야카랑 만나야겠다. 가는 김에 연무전심에 관한 일도 물어보고.
도검은 명장이 자신의 작품을 아끼는 것처럼 그 공예를 중시하죠.